1대1 투혼 테란 고수만 야 4856승 2322패입니다. 헐, 거의 공방 지박령이시네. 제 전적은 보이세요? 야, 르브론? 야, 얘는 안되겠다. 르브론제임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농구선수 중 한 명인데 양악한 것 같은 님 정도 되는 사람들만 잡았으니 양악 인정. 님 같은 사람들 특 한판 지고 바로 강퇴하거나 도망감. 이길 때까지 해야지 왜 강퇴함? 그리고 여기다가 barracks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하나, 두 개 지어주세요. Barracks도 여기 더 늘려줍니다. 몰래 barrack이에요. 전략은.
완료.
자, barracks 더 지어줍니다. 여기다가.
자세히 말하세요.
마린 메딕 두 부대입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불태우자.
어디가 아프세요? 제가 갑니다.
확 불질러 버릴까요?
가자!
작전 개시. 제 관심을 끄셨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가자!
네, 알겠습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불태우자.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확 불질러 버릴까요?
호출하신 분,
불태우자. 네.
가자!
제 관심을 끄셨군요. 작전 개시. 식은 죽 먹기입니다.
가자! 가자!
작전 개시. 다 태워버리자. 식은 죽 먹기입니다.
자, 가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자! 마당도 probe가 다 잡힙니다! 자, 탈탈 털어버렸기 때문에 상대 입장에서는 야, 이 멘탈 빡살 나죠, 이거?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다시 한번 마린들 일단 드라군 3마리라도
호출하신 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천천히.
호출하신 분,
이거거든!
호출하신 분, 가고 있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가고 있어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좀 막아주면서.
어디가 아프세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자, 일단 쌈싸 먹기도 이 병력들이, 자, 쌈싸 먹기도 해주시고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정신이 매우 사납습니다, 지금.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필요하십니까?
많이 가난해 보이시네요.
준비됐습니다. 호출하신 분.
자,
어디가 아프세요?
그냥 stim 빨고 잡아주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bionic으로 혼줄 내버리세요, 그냥.
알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어디가 아프세요? 제가 갑니다.
오, 야, 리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사리버?
호출하신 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자, 사리버 한 번에 태워가지고 나오겠다는 건데, 병력 많아요, 지금.
즉시 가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가고 있어요.
자, 잡아주면서 이것도 잡아주고, 이것도 잡아주고.
필요하신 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이제 더 심한 녀석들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찍어주면서 마린 메딕이 아니라 이제 바로
부속 건물 완성.
어디가 아프세요?
bionic이 아니라 바로 배틀로 갑니다. 탱크 하나도 안
어디가 아프세요?
부속 건물 Supply Depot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찍었습니다. 탱크 하나도 안 찍었고.
알겠습니다.
오호, 야, 이거.
즉시 가겠습니다.
오호, 여기까지 밀고 들어오겠다.
어디가 아프세요?
여기다 그냥 벙커를 그럼 짓겠습니다. 여기다 벙커를 짓고 들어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너 안 빼?
제가 갑니다.
너 안 빼면 너가 위험해, 지금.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너가 위험해요, 너가. 자, 여기다가 벙커 좀 지어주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우다다다다다 갑니다.
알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멀쩡히 살려둘 생각이 없어요, 지금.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병력들은 또 여기서 이전시켜주면서, 자, 아무것도 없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본진 왔는데.
호출하신 분.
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배틀로 멀티만 좀 지켜주면서 짜증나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하이라이트 녀석들이 등장할 시간이네요. 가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배틀이 이제 슬슬 등장할 시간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업그레이드 완료.
반가웠습니다. <laughs> 바로 뭐야 이거 자지? 사기맵인 줄? 님이 방장인데요. 그래도 님 멘탈 좋네요. 보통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거 당한 분들 욕 한 사발이씩 하는데 님 팝의 개뽀록 아니었음. 졌다고? 웬 팝의 뽀록? 대놓고 들어갔는데 님이 못 막던데요? 드라 리버로 파이어벳 못 막으면 문제 있는 거 아님? 상태가 심각하네요. 예. 본인을 되돌아보길 바람. 이제 깨달았다고? 어? 뭘 깨달았을까? 자, 이번에도 초반은 bionic으로 출발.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가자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야, 앞마당이 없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자, 근데 나는 올인이 아니란 말이에요, 이게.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가 갑니다.
자, 리페어 때문에 지금 정신 나가죠, 이거.
어디가 아프세요?
리페어 때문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리페어 때문에 정신 나갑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laughs>
제가 갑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자, 지금 잘 안 잡히죠, 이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자, 컨트롤을 해도 <laughs> 이거 나왔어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자,
호출하신 분.
정신 못 차립니다. 이걸 못 막으면 어떡해요, 님.
알겠습니다.
막아주면서 갈 데가 없죠, 지금. <laughs> 갈 데가 없어요.
건물 완성.
그래도 올 데가 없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틈 안 줄 거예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또 리버.
부속 건물 완성.
자, 아파요. 아파요. 못 들어옵니다.
부속 건물 완성.
<laughs> 여기도 두 마리 언제 죽어버렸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도 다시 한 번 더. 아, 야, 너무 잘 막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완료.
오!
연구 완료.
자, 일단 또 막아주고요. 갈 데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땅히 없는 느낌인데 지금 집중해가면서 핵 맞기 싫다 이거예요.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어휴.
목표 위치는?
아주 그냥 신명 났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 좀 빼주면서.
듣고 있습니다.
자, 근데 중요한 녀석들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가거든요. 이거나 당해버려!
핵 공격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이거나 당해버려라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빵야! 다 꼬매죠, 이 정도면? 자, 이제 마지막 한방 러쉬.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자, 마지막 한방 러쉬 같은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이것도 또 막아주면서, 예. 아유.
듣고 있습니다.
아유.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수고요. 이제 안 되겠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그냥 무난하게는 못하시는 듯? 무난하게 님이 할 줄 모르니까 못하죠. 엥? 날빌이라뇨. 마당도 있었는데 마당 없는 님이 날빌 아닌가요? 아, <laughs> 웃기신 분이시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laughs> 정석으로 해드려요?
이거 지면 님 무슨 핑계 댈까 궁금해서 해보는 거. 가자! 빛의 속도! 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연구 완료.
천천히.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리버도 잘 막아주고 여기 또 못 들어옵니다. 못 들어와요. 자, 뭘 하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에야말로 여기서 또 다시 한번 또 잡아주면서, 자, 일꾼 우기는 것 같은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얼쑤 좋다! 시원하다! 자, 이제부터는 이 친구한테 선물을 줄 예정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핸디캡 드릴 거예요. 근데 골리앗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거. 골리앗이 상당히 많아가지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자, 위쪽으로 올라가 볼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자, 셔틀 터졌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수비할 때가 아니라고. 아니, 이거 멀티 깰 때가 아니야. 니거나 수비해라, 니거나. 어? 12시 올라가요. 두두두두. 자, 올라갑니다. 입구 뚫렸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골리앗 빠따가 셉니다, 이거. 언덕 위쪽으로 올라가, 언덕 위쪽으로. 언덕 위쪽으로 올라가서 다 잡아먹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어쩔 수 없이 이쪽으로 와버리는데, 자, 멀티 날라가 불었어요. 멀티 날라가 불었어. 자, 입구 막아주던 거 다시 일하러 가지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병력들 우에 막을 거야.
이제 리페어 사기 한번 보여줄 때가 됐는데, 이거 죽여줘, 오히려 죽여줘. 야, 죽여줘. 다시 뽑게 죽여줘. 다시 뽑게 죽여줘. 자, 좋아요. 예, 병력들 다시 한번 나오고. 라라라라라라, Repair! Repair! Repair!
통신 개시.
잘 버텼다.
시스템 작동 중.
자,
통신 개시.
골리앗이 줄줄이.
시스템 작동 중.
자, 예약 생산까지 하면은 뭐 한 5마리씩 찍혔어요, 거의.
확인했다 본부. 시스템 작동 중.
자,
확인했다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이제 인정하시나요?
골리앗 가동. 골리앗 가동.
자, 다시 또 7시로 가지고요.
확인했다 본부.
어?
시스템 작동 중.
자, 아유, 여기도 7시로 넥서스를 지어놨네. 같이 좀 먹자야.
통신 개시. 작동 중.
자, 골리앗이
통신 개시. 골리앗 가동.
님의 잘못은 아니에요.
골리앗 가동. 무선 교신기 가동 완료.
제가 너무 잘해서 그럼.
무선 골리앗 가동. 확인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했다 본부.
한번 모아놓은 병력으로다가 자, 역전을 한번 해보겠다라는 건데, GG 나오면서 오 3연 나왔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통신 개시. 골리앗 가동.
3연자.